혹시 발가락 사이가 가렵거나 발톱이 두꺼워져서 고민이신가요? 많은 분들이 무좀을 단순히 나이 탓으로 여기시는데 사실 무좀은 곰팡이가 일으키는 감염입니다. 그렇다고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방법들은 누구나 집에서 쉽게 따라 하실 수 있고 비용도 거의 들지 않거든요. 끝까지 함께 하시면 지금까지 답답했던 무좀 관리가 훨씬 명확해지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랫동안 어르신들의 건강관리를 돕는 일을 해왔습니다. 먼저 많은 분들이 경험하시는 답답한 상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분명히 약을 발랐는데 왜 자꾸 재발할까요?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치료를 받아도 소용이 없습니다. 무좀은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생기는 현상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생각 때문에 오히려 치료 시기를 놓치는 경우가 많아요. 무좀은 곰팡이 감염이기 때문에 적절한 관리를 하지 않으면 치료를 멈추는 순간 금세 다시 재발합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자꾸 재발하는 걸까요? 가장 큰 이유는 발 자체만 치료하고 생활 환경은 전혀 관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매일 신는 양말, 발을 닦는 수건, 욕실 매트, 그리고 슬리퍼까지 모든 곳에 곰팡이가 남아 있어서 반복해서 감염을 일으키는 거죠. 마치 방을 청소하지 않고 옷만 갈아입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실제로 서울에 사시는 박성규님이라는 72세 은퇴 교사 어르신의 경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분은 20년 넘게 무좀 때문에 고생하셨는데 특히 여름철이면 발가락 사이가 갈라지고 냄새 때문에 신발을 벗기가 민망하셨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본인만 열심히 약을 발랐는데도 계속 재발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손주가 놀러와서 할아버지 슬리퍼를 신고 놀다가 발가락 사이가 빨갛게 되는 일이 생겼습니다. 그제서야 가족 모두가 함께 관리해야 한다는 걸 깨달으셨죠. 그분 댁에서는 그 이후로 모든 가족이 슬리퍼를 따로 쓰고 매주 끓는 물에 소독하기 시작했습니다. 발수건도 개인별로 구분해서 사용하고 욕실 매트는 이틀에 한 번씩 세탁했어요. 놀랍게도 손주부터 먼저 회복되기 시작했고 그분도 그동안 반복되던 재발이 현저히 줄어들었습니다. 6개월 후에는 여름에도 샌들을 신고 다니실 수 있을 정도로 호전되셨어요. 이 사례에서 알 수 있듯이 무좀은 혼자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가족 공동관리가 필수입니다. 발만 치료하는 게 아니라 발이 닿는 모든 물건을 주기적으로 세탁하고 소독해야 해요. 가족끼리 수건이나 슬리퍼, 발매트는 반드시 구분해서 사용하세요. 그리고 증상이 줄어들었다고 해서 바로 관리를 멈추면 안 됩니다. 최소한 4주 이상은 생활 관리를 꾸준히 이어가셔야 해요. 이제 두 번째로 많이 궁금해 하시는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손톱은 괜찮은데 왜 발톱만 자꾸 문제가 생길까요? 특히 발톱 무좀은 한번 생기면 치료가 오래 걸리고 쉽게 재발해서 많은 분들이 포기하기도 하시거든요. 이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면서 왜 발이 무좀에 특히 취약한지 알아보겠습니다. 발이 무좀에 취약한 가장 큰 이유는 환경적 조건 때문입니다. 우리 발은 하루 종일 신발 속에 갇혀 있어요. 신발 안은 온도가 35도에서 38도까지 올라가고 습도는 80% 이상이 됩니다. 이는 곰팡이가 자라기에 최적의 조건이에요. 마치 온실 같은 환경이죠. 게다가 발톱은 손톱보다 3배나 느리게 자랍니다. 완전히 새로운 발톱이 나오려면 12개월에서 18개월이나 걸려요. 그동안 계속 곰팡이와 싸워야 하는 거죠. 나이가 들수록 혈액순환이 떨어지고 면역력도 약해집니다. 특히 당뇨나 혈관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더욱 취약해요. 작은 상처도 잘 아물지 않고 감염에 대한 저항력도 떨어지거든요. 부산에 사시는 이정환님이라는 68세 주부 어르신의 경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분은 당뇨를 앓고 계셔서 발톱 주변에 작은 상처가 생겨도 잘 아물지 않았어요. 처음에는 발톱 끝이 조금 두꺼워지는 정도였는데 점점 발톱 전체가 누렇게 변하고 냄새까지 나기 시작했습니다. 발가락 사이도 자주 갈라져서 걸을 때마다 아팠죠. 그분은 치료와 함께 매일 저녁 발 관리 루틴을 만드셨습니다. 외출해서 돌아오면 반드시 미온수로 발을 깨끗이 씻고 발가락 사이까지 완전히 말렸어요. 그리고 하루에 2번씩 양말을 갈아 신었습니다. 당뇨 때문에 상처가 잘 아물지 않는다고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관리하셨죠. 3개월 정도 지나자 발가락 사이 갈라짐이 줄어들기 시작했고 6개월 후에는 가려움도 현저히 호전되었습니다. 발톱도 서서히 건강한 색깔을 되찾기 시작했어요. 지금은 산책도 편하게 다니시고 손주들과 함께 수영장에도 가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발톱 무좀을 예방하고 관리하려면 발톱을 짧고 일자로 깎아서 곰팡이가 들어갈 틈을 줄여야 합니다. 그리고 하루 신은 신발은 최소 이틀 이상 휴식시켜 주세요. 외출 후에는 발을 미온수로 깨끗이 씻고 선풍기나 드라이어 찬바람으로 완전히 말려야 합니다. 양말은 면이나 대나무 섬유처럼 통기성이 좋은 소재로 하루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갈아 신으시면 됩니다. 세 번째로는 집에서 가장 쉽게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소금물 족욕인데요. 이 방법은 정말 간단하면서도 효과가 뛰어납니다.
혹시 병원에 가기 전에 뭔가 해볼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고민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부터 당장 시작하실 수 있는 소금물 족욕을 추천드립니다. 소금이 무좀에 효과가 있는 이유는 삼투압 때문입니다. 소금은 곰팡이 세포 안의 수분을 빼앗아서 24시간 안에 균을 사멸시킵니다. 또한 염분이 가려움과 염증을 가라앉히고 발 각질을 부드럽게 제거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바닷물에 발을 담그고 나면 시원한 느낌이 드는 것과 같은 원리예요. 대전에 사시는 최경호님이라는 75세 택시기사 은퇴 어르신의 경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분은 30년 넘게 택시를 운전하시면서 하루 종일 구두를 신고 계셨어요. 발냄새가 너무 심해서 승객들 눈치를 보는 게 스트레스였다고 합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발가락 사이가 하얗게 불어나고 냄새가 정말 심했어요. 처음에는 시중에 파는 발 냄새 제거제도 써보고 약국에서 파는 스프레이도 뿌려봤지만 일시적인 효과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던 중 지인의 추천으로 소금물 족욕을 시작하게 되었어요. 매일 저녁 10분씩 따뜻한 소금물에 발을 담그기 시작했습니다. 놀랍게도 일주일 만에 냄새가 줄어들기 시작했고 2주가 지나자 발가락 사이 하얗게 불어났던 부분이 회복되기 시작했어요. 한 달 후에는 양말을 벗어도 냄새가 거의 나지 않을 정도로 좋아졌습니다. 지금은 손주들과 집에서 맨발로 놀아줄 수 있을 정도로 자신감을 되찾으셨어요. 소금물 족욕의 정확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대야에 체온보다 약간 높은 40도 정도의 물을 발목까지 잠길 정도로 받으세요. 여기에 굵은 소금을 밥숟가락으로 2스푼 정도 넣고 잘 녹여줍니다. 깨끗이 씻은 발을 10분간 담그면서 발가락을 오므렸다 펴는 동작을 반복해서 물이 발가락 사이사이까지 잘 닿도록 해주세요. 족욕이 끝나면 깨끗한 물로 한번 헹구고 마지막에는 찬물로 헹궈서 모공을 닫아줍니다. 그 다음 깨끗한 수건으로 발가락 사이까지 꼼꼼히 닦아주세요. 필요하다면 드라이어 찬바람을 3분 정도 쐬어서 완전히 말려주면 됩니다. 주의할 점은 족욕을 너무 자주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일주일에 1회에서 2회 정도 10분 이내로만 하세요. 족욕이 끝나면 발가락 사이까지 완전히 건조시킨 후에 보습제를 발라주시고 소량의 파우더를 뿌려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네 번째로는 발냄새와 무좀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베이킹소다를 이용한 관리법인데요. 이 방법도 집에서 쉽게 할 수 있으면서 효과가 매우 뛰어납니다. 혹시 소금물 족욕과 함께 더 강력한 방법을 원하신다면 베이킹소다를 추천드립니다. 베이킹소다가 무좀에 효과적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습기를 강력하게 흡수해서 곰팡이가 자랄 수 없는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또한 발냄새의 주요 원인인 이소발레르산 같은 산성 물질을 중화시켜서 냄새를 근본적으로 제거해요. 실제로 5% 베이킹소다 용액이 무제균의 83%를 48시간 내에 억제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광주에 사시는 김영숙님이라는 70세 시장 상인 어르신의 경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분은 새벽부터 저녁까지 시장에서 일하시면서 장화를 오래 신고 계셨어요. 장화 안은 습하고 통풍이 안 되어서 발톱이 점점 두꺼워지고 냄새도 심해졌습니다. 특히 발톱이 누렇게 변하면서 두꺼워져서 발톱깎이로도 잘라지지 않을 정도였어요. 처음에는 시장 일 때문에 병원에 갈 시간도 없고 계속 장화를 신어야 해서 치료가 어렵다고 생각하셨습니다. 그런데 같은 시장 상인분의 추천으로 베이킹소다 족욕을 시작하게 되었어요. 매일 새벽 일 나가기 전과 저녁에 집에 돌아와서 베이킹소다 족욕을 하고 장화 안에도 베이킹소다를 뿌려서 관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한 달은 큰 변화가 없었지만 2개월째부터 냄새가 줄어들기 시작했어요. 3개월 후에는 발톱 뿌리 부분에서 새로운 발톱이 자라나는 게 보였고 6개월이 지나자 거의 정상적인 발톱으로 바뀌었습니다. 지금은 장화 대신 통기성이 좋은 작업화를 신고 계시고 무엇보다 자신감을 되찾으셨어요. 베이킹소다 족욕의 정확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따뜻한 물 2리터에 베이킹소다 큰술 3스푼을 넣고 잘 풀어주세요. 발을 15분간 담그면서 중간중간 발가락을 움직여서 물이 골고루 스며들도록 합니다. 무좀이 특히 심한 부분은 부드러운 칫솔로 살살 문질러 주시면 더욱 좋아요. 족욕이 끝나면 깨끗한 물로 헹구고 보습제를 꼭 발라주세요. 베이킹소다는 건조 효과가 강해서 보습이 필수입니다. 신발 관리도 중요한데 신발 속에 베이킹소다 한 스푼을 뿌려서 밤새 두었다가 아침에 털어내고 신으시면 습기와 냄새를 동시에 제거할 수 있습니다. 주의할 점은 베이킹소다 족욕도 일주일에 2회 이내로만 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너무 자주 하면 피부가 건조해질 수 있어요. 신발은 하루 건너 신으면서 속에 베이킹소다를 뿌려서 습기와 냄새를 관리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은 언제 병원에 가야 하는지 아는 것입니다. 모든 무좀이 집에서 관리만으로 나아지는 것은 아니거든요. 특히 출혈이나 고름이 나거나 발 전체가 붓거나 열이 날 때는 지체 없이 병원을 방문하셔야 합니다. 혹시 지금까지 집에서 관리만 하고 계셨는데 별로 효과가 없으셨다면 이제는 전문적인 치료를 고려해 볼 시기일 수도 있습니다. 병원에서는 상황에 맞게 먹는 약, 바르는 약, 레이저 치료 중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먹는 약은 효과가 빠르고 좋지만 간에 부담을 줄 수 있어서 정기적인 검사가 필요해요. 바르는 약으로는 주블리아는 매일 발라야 하고 로세릴은 일주일에 한 번만 발라도 됩니다. 보통 6개월에서 1년 이상 꾸준히 발라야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최근에는 레이저 치료도 많이 사용됩니다. 열 레이저와 빛 레이저 모두 실비 청구가 가능하고 비용은 5만원 내외입니다. 통증은 거의 없거나 경미한 정도예요. 수원에 사시는 한도윤님이라는 66세 은퇴 공무원 어르신의 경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분은 발톱이 너무 두꺼워져서 걷기조차 힘들 정도였어요. 신발을 신으면 발톱이 눌려서 아팠고 발톱을 깎으려고 해도 너무 두꺼워서 일반 발톱 깎기로는 불가능했습니다. 병원에서 레이저 치료와 바르는 연고를 함께 처방받았고 집에서는 꾸준히 족욕과 건조, 신발 관리 루틴을 이어갔어요. 처음 3개월 동안은 큰 변화가 없어서 포기하고 싶었지만 의사 선생님과 가족들의 격려로 꾸준히 치료를 받았습니다. 6개월이 지나자 발톱 뿌리에서 새로운 발톱이 자라나기 시작했고 1년 후에는 거의 정상적인 발톱으로 회복되었어요. 지금은 다시 등산도 하시고 매일 산책을 즐기고 계십니다. 무엇보다 여름에도 샌들을 신고 다니실 수 있게 되어서 정말 기뻐하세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집에서는 소금이나 베이킹소다 족욕으로 환경을 통제하고 병원에서는 약물이나 레이저로 균을 직접 억제하는 투트랙 관리입니다. 피나 고름이 나거나 열감이 있거나 다리까지 확산될 때는 즉시 병원에 가세요. 그리고 치료가 끝나도 최소 4주 이상은 가정에서의 관리 루틴을 유지해야 재발을 막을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소금물과 베이킹소다 족욕은 300원짜리 천연 항진균제라고 불릴 만큼 간단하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하지만 증상이 심한 경우에는 반드시 병원 치료와 병행하셔야 해요. 무좀은 위생 문제가 아니라 누구나 걸릴 수 있는 흔한 감염성 질환입니다.
부끄러워하거나 숨길 필요가 전혀 없어요. 발톱 무좀은 혼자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가족 전체의 건강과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 온 가족이 함께 예방하고 관리할 때 훨씬 더 효과적이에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수십 년간 고생하셨던 발톱 무좀도 올바른 방법으로 꾸준히 관리하면 분명히 나아질 수 있거든요. 저는 지금까지 수많은 어르신분들이 건강한 발톱을 되찾고 완전히 새로운 삶을 시작하시는 모습을 지켜봐 왔습니다. 처음엔 반신반의하시던 분들도 몇 개월 후에는 정말 밝은 표정으로 감사 인사를 전해주세요. 여러분도 반드시 그런 기쁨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건강한 새 시대, 발톱 무좀 없는 깨끗한 발로 당당하게 맞이하세요. 더 이상 발톱을 감추지 마시고 자신 있게 보여주실 수 있는 그날이 반드시 올 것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내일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발톱 무좀으로 고생하시는 모든 어르신분들이 하루빨리 건강한 발을 되찾으시기를 바라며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